경남에서 새로운 정치의 희망을 꽃피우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경상남도 함안, 합천, 의령 주민 여러분, 그동안 성원해 주신 국민과 전라북 도민, 전주 시민께 먼저 한없는 고마움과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이제부터 새롭게 만나게 될 경상남도 도민과 함안, 합천, 의령 주민 여러분의 뜨거운 사랑과 높은 성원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저는 오늘 저의 새로운 정치적 결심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이제 아버지의 땅 호남 정치를 마감하고 어머님의 고향 경상남도에서 새로운 정치활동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저는 천구백구십이 년 총선에서 처음 국회의원에 당선된 이래 사선 국회의원이 되었고 당의 최고위원과 원내대표, 국회 국방위원장과 국회 운영위원장 등을 역임하였습니다. 어찌 보면 한국 정치계의 상당한 위치에서 집권 여당을 대표하는 의정활동을 경험하였기 때문에 이제는 다른 분야에서 인생을 살아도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였습니다. 최근의 대학 교수 생활이 제게는 많은 의미를 주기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노무현 대통령의 서거를 보면서 그리고 이명박 한나라당 정권의 실정에 신음하며 이대로는 도저히 못 살겠다고 통분하는 국민을 보면서 저의 정치적 소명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한나라당 정권에 대한 국민의 울분이 하늘을 찌를 듯합니다. 이천십이 년 내년에는 반드시 정권을 교체해야 한다는 국민의 염원이 들끓어오르고 있습니다. 사람이 바뀌면 잘 될 것처럼 호도하지만 한나라당의 혈통으로는 서민 대중을 위하는 정치를 도저히 할 수가 없습니다. 저들은 철학이 특권적이고 정책이 친재벌적이며 행위가 매 행위가 반서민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다수 국민은 진보 개혁 세력이 하나로 뭉쳐 이제는 한나라당 정권을 반드시 끝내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 내년 총선과 대선을 앞둔 지금 사사로운 이해 따위는 과감히 던져버리고 정권 교체에 매진하라고 요구하고 계십니다. 분열하지 말고 뭉쳐서 반드시 일대일의 대결전으로 승리해야 한다고 절규하고 있습니다. 하나로 뭉치면 밀어주시겠다는 것이 국민의 뜻입니다.
저는 국민의 명령과 시대의 요구를 무겁게 받들기로 결심하였습니다. 이를 위해 제가 가진 모든 것을 내려놓고 가장 어렵지만 그러나 반드시 필요한 일에 나서려고 합니다. 저는 경상남도에서 진보 개혁 세력의 단일 대우를 만드는 데 헌신하고자 합니다. 솔직히 경남은 한나라당에겐 아성이요, 우리 야권에겐 불모지와 같은 것입니다. 그러나 저를 비롯한 진보 개혁 세력이 영남의 민심을 얻지 못하면 또한 승리하기 어렵다는 게 사실입니다. 사이칠 재보선에서 강원도와 경기도 분당의 변화가 우리에게 자신감을 심어주었다고 하면 경상남도의 변화는 진보 개혁 세력의 승리를 통해 국민의 간절한 염원을 이룩하게 될 것입니다.
장영달 의원께서 어, 새로운 도전을 해주셨는데 어, 이 새로운 도전에 정말 승리가 꼭 뒤따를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이천십이 년 총선 승리와 정권교체는 우리 온 국민이 바라는 소망입니다. 지금까지 우리 정치가 너무 후진적이고 낙후됐던 것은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지역주의에 기원합니다. 장영달 의원께서 앞으로 편하게 일신을 생각하시면서 살 수 있었던 조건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새롭게 경상남도의 불모지에 도전한다는 것은 지금 이 시점에서 굉장히 역사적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아마 장영달 의원의 이런 도전 정신이 민주당에 아니면 그 외에 많은 사람들에게 확장돼서 이러한 새로운 결단을 하시는 분이 많이 나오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천십이 년 총선에서 부산 경남을 비롯한 경북까지 민주당에는, 민주당에서는 발을 디딜 수 없는 그 땅에 많은 훌륭한 사람들이 도전을 해서 참으로 좋은 성과, 승리의 열매를 맺을 수 있을 것이라는 희망을 오늘 던지셨다는 의미에서 장영달 의원에게 박수를 보냅니다.